안녕하십니까, 스톡파이터입니다. 자, 오늘도 상한가 체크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은 좀 점차씩 둔화되고 있습니다. 제가 종목별 장세로 갈 확률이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일단 상한가 종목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시장의 종목들은 나쁘지 않습니다. 수급은. 그렇기 때문에 상한가 종목들을 지속 체크를 해봐야 되고, 그 안에서 또 좀 기업이 괜찮고 또 향후에 대세 상승 가능성 있는 종목만 일단은 제가 좀 선별을 제 나름대로 선별을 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흐름을 체크하는 과정 중에 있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제가 상한가 체크 시간에 말씀드린 종목들의 흐름이 좋아질 때는 계속 언급을 드릴 예정입니다. 자, 오늘의 종목은 풍국주정입니다. 풍국주정은 어떤 회사냐? 주정 제조 회사예요. 그러니까 술에 들어가는 원료를 만드는 회사고, 그리고 이제 종속회사인 선도산업을 통해서 탄산가스를 공급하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종속회사 역시 SDG를 통해서 이 수소가스를 사업을 영위하는 회사인데, 오늘의 핵심은 바로 이 수소가스죠. 지금 빈살만 왕세자가 방문해서 우리나라와 함께 여러 인프라 관련된 프로젝트 MOU를 굉장히 많이 맺고 갔다라고 하죠. 그 중에서도 이제 관심 있는 분야는 역시나 에너지 쪽에, 특히 친환경 에너지일 겁니다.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수소 쪽에 또 관심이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죠. 그래서 이 수소 관련된 종목들이 최근 들어서 모멘텀이 부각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풍국주정이 역시나 이 수소가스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재료는 아람코 자회사의 S-오일과 함께 수소가스를 공급한다라는 내용으로 이제 풍국주정이 상한가에 들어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일단 과거의 풍국주정과는 조금 달리 제가 봤을 때는 이번에 상한가는 이제 에너지 협력 본격화, 그리고 친환경 에너지의 수요가 늘어난다는 점에서 좀 의미 있게 계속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수급 현황을 보면 이제 시총이 지금 약 2200억 정도 되고, 그래도 그렇기 때문에 시총이 적당합니다. 예, 적당하고, 아직 외국인은 이제 상한가를 이용해서 12,000주를 매도했고요. 이제 개인이 32,000주를 매수했죠. 자, 이 개인이 이제 주가를 들어올렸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냥 일반 개인이 아니겠죠. 약간의 어떤 그 집단성 자금이 있는 그런 개인들 자금이 모여서 올렸을 것이고요. 기관은 한 주 매도, 아직 기관은 본격적으로 참여한 종목은 아닙니다. 그런 상황이고, 기타 법인이 14,000주 매도 이렇게 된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당분간은 어떤 개별 세력에 의해서 종목의 흐름이 좌지우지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바라보고 있고요.
자, 기술적 분석 한번 볼게요. 자, 기술적 분석이 <clears throat> 풍국주정 같은 경우도 이평선이 각도가 좀 서서히 내려오고 있긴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아주 큰 급락은 없었다. 이 종목은. 그러니까 각도가 지금 조금 가파르긴 한데 다른 종목들보다는 그래도 좀 덜 떨어졌다는 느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평선이 이 정도 라인에서 상한가 터진 부분은 조금 그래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하지만 이제 이평선이 각도가 꺾인 거 맞기 때문에 좀 조정 이후에 흐름을 이제 며칠 지켜봐야 됩니다. 며칠 지켜봤다가 이제 흐름이 개선될 때 이제 잡는 것이죠. 제가 늘 말씀드리는, 자, 예를 들면 이제 이 종목이 상한가가 몇 번 나왔어요. 상한가 몇 번씩 나왔는데 과거 흐름을 좀 분석해 보면 이제 이런 자리가 좀 좋다라는 거죠. 이평선이 이렇게 누워 있을 때 서서히 정배열로 가면서 이제 상한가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조정이 좀 나왔어요. 조정이 좀 나왔지만 다시 되돌리는 구간이 나오죠. 이렇게. 예, 되돌리는 구간. 이건 좀 조정폭이 좀 길었는데, 보통은 이렇게까지는 안 가는데, 이때도 보시면 이평선 각도가 그래도 그렇게 많이 누워있는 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거래대금이 퇴하면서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요때는 이렇게 바로 직선으로 상승해버리죠. 이때도 그냥 가볍게 10,000원 초반대 잡았어도 이제 2배, 이렇게 2배까지 그냥 가버리는 이런 흐름이 좀 나올 것으로 저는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또 그러면서 이때도 또 상한가에, 그러니까 이 종목은 끼가 있어요. 그러니까 상한가에 잘 들어가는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단기적으로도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그럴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때는 코로나 때죠. 자, 코로나 때는 뭐 어떤 종목이든 간에 두세 배 갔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제 쭉 흘러내립니다. 계속 흘러 쭉 내리다가 이제 다시 오늘 자리에서 이제 상한가가 나오는 이제 그런 흐름으로 이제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 종목의 펀더멘탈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이 기업은 PR 현재 30배를 받고 있죠. PBR도 1.52배. 그러니까 그렇게 value가 나쁘지 않습니다. 이제 이 종목은 좀 주정을 판매하고 일정 부분 계속 이익이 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막 떨어지는데 한계가 있어요. 네. 아주 많이 떨어지진 않는다는 겁니다. 잘 음식료하고 관련이 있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종목을 좀 안정적인 그런 상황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고, 좀 적을게요. 3번에 좀 적어야겠네요. 순서를 바꿔서 펀더멘탈을 여서 PR 30배, 30배 수준이고 이제 PBR이 1.52배 로 나쁘지 않다. 그리고 이제 이 종목은 음식료 업종으로 분리가 됐기 때문에 일단 하락폭이 크지 않다. 다 상대적으로. 자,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을 좀 선택한 부분도 있습니다. 시총도 적당하고. 자, 그렇다면 이 종목의 향후의 운명은 이 수소에너지에 달려 있어요. 근데 이 산업 자체가 워낙 수소에너지도 좀 친환경 에너지 대체 자원으로 부각되고 있기 때문에 연평균 35%의 높은 성장률을 현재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대세 상승 흐름 갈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선은 잘 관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풍국주정 체크를 해보겠고요. 자, 제가 잠깐 어제 동아화성 언급드렸는데 좀 보고 갈게요. 자, 동아화성 안타깝게 제가 예상한 거랑 조금 반대로 갔어요. 물론 이제 조정도 예상을 했긴 했습니다만, 동아화성 같은 경우는 제가 신호가 떴다면서 이제 여기서 좀 더 단기 돌파가 나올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다만 불안했던 거는 이제 빈살만 의장이 나오면서 그 차익, 약간 재료 노출이 되면서 이제 차익 실현 흐름도 예상을 하긴 했었습니다. 근데 예상보다 낙폭이 좀 컸고요. 근데 장중에 그 낙폭을 극복하는 모습도 나와주기도 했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좀 차익 실현 흐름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다만 이제 좀 몇 개를 지운다면, 선을 몇 개 지운다면은 좀 천이 많아서 혼란스러울 수도 있죠. 자, 중요한 거는 이제 대응입니다. 자, 요게 이제 갭 라인인데요. 이 갭 라인을 여기서 10,500원이 깨지면은 이 종목은 조금 더 추가 하락하면서 이제 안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10,500원 라인. 지금은 딱 이 거래대라고 할까요? 매물대 딱 지지받는 그런 흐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더 이상 내려가지 않고 지지하는 흐름이 나와주면서 다시 한번 반전의 흐름이 나올, 그 자리에서 다시 이제 공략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하락이 페이크 일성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지지를 받는 걸 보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시나리오는 이렇게 좀 지지해 줄 수 있는 단봉이 나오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다시 전고점을 극복하는 이런 상승 흐름으로 전개가 되는 것이 제가 그리는 시나리오고, 1차 목표가를 이제 요 정도 라인이죠. 요쪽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이 저항 라인이 많기 때문에 요 정도까지로 일단은 생각하고 있고, 만약에 이 종목이 좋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예상대로 간다면 적어도 2배는 가야 된다는 것이죠. 2만원 정도까지는. 근데 그런 흐름으로 갈지 좀 지속적으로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동아화성 같은 경우는요, <clears throat> 뉴스도 하나 나왔어요. 뉴스가 아니고 리포트가 하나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동아화성 관련돼서 KB증권에서 리포트를 냈어요. 인도 1, 2 공장과 멕시코 공장 상등으로 실적이 좋아지고 있다. 3분기에 매출액 949억, 영업이익 41억 하면서 전년 동기 대비 이 정도 실적이 늘었다라고 돼 있죠. 경기 침체 우려에도 자동차와 가전 쪽에 모두 양호한 매출을 기록하고 있고요. 그 아트라스형 배터리 케이스 매출이 증가하고 있다. 전기차용 배터리팩 실적, 친환경 제품 실적이 좋다. 현대차 전기차형 가스켓 수주를 거의 독점하고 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본업인 자동차 쪽에서도 이 2차전 그 전기차 쪽에서의 모멘텀도 있고요. 자회사인 동아퓨얼셀이 개발한 이 고분자 전해질 수소연료 전지 시스템도 성장성에 주목할 때라고 유럽, 중동, 중국에 진출한다. 자, 이런 리포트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하락을 했다 해서, 이게 하락을 이렇게 했다고 해서 그냥 아직까지 포기할 단계는 아니라는 것이죠. 요거는 이제 제가 그린 거니까 착각하지 마시고. 자, 그래서 이 종목은 <clears throat> 펀더멘탈적으로도 나아지고 있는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지지를 했다가 다시 나아갈 확률이 높다. 그래서 우리는 공략 포인트를 좀 지지를 받고 다시 나아갈 때 공략을 다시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요렇게 해서 동아화성까지 리뷰를 다시 해봤고요. 자, 이렇게 상한가 체크를 지속하면 기회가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제가 주린이를 위한 3박자 종목도 계속 업데이트를 해 드릴 것이기 때문에 제 유튜브에 오셔서 계속 좋은 자료들 많이 남길 테니까 많이 공부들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